두 명 지면 나 엘마를 뒤에 두 명이 잡아야 돼가지고. 아, 존망했네. 아, 한발감이 엘마는 진짜 기가 막히게 잘 잡거든요, 진짜. 런처는 템이 좋아가지고. 네, 이 판은 근데 아, 인파도 있어가지고 이게 한발감. 솔직히 상성이 너무 안 좋아요, 이게 런처가. 네. 이렇게도 한 번 걸리면 절대 가기 때문에. 아, 이런 거 때문에 앞에서 우리가 잘해줘야 돼. 런처가 상성이 안 좋거든요, 이게 지금. 오, 카운트 좋아요. 저분들 요새 게임 안 해가지고. 근데 버쭈님도 할만할 것 같긴 한데. 아, 지금 안 맞네. 아, 이 런처가 왜 힘든지 아시겠죠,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예? 잘해도 이게 안 되는 게 있어, 안 되는 게. 어쩔 수가 없어, 이게. 이거 내가 봤을 때 로그랑 나랑 잘해야 될 것 같은데. 스커는 그냥 1인분만 잘하는 거고. 이게 로그랑 나랑 잘해야 돼. 아, 앞에서 게임이 너무 터져졌다. 자리 좋다. 와, 데미지 봐. 와. 아, 이거 데미지가 진짜 미쳤다니까. 아이고, 까비. 아, 내가 못했다, 이거. 아, 씨. 앞에서 했었어야 했는데. 이 뒤에 상성이 안 좋아서 무조건 우리가 뒤에 한 명 있어야 돼, 이게. 런처가 막바가 되면 절대 안 돼요. 아, 나 미션 해야 되는데, 씨발 깜빡했어, 그러고 보니까 계속. 아, 나 미션 해야 되는데, 이거. 아. 나이스. 이거 스피드가 좋다니까, 상성이.
오, 뭐야? 스피드가 이걸?
넌 내 상대가 아니야.
All kill 가자! 오? 내가 먹어야겠다. 이건 안되겠다. 일단 미션이 있어가지고 저기 먹을게요. 1kill 해야겠다. 됐다. 로고야, 야, 스피드 죽어 이제. 스피드야. 야, 죽어 이제. 헤미 헤드샷으로 끝낼게. 스피드야. 나 미션 좀 하자. 미션. 죽었나? 아, 실수했다 저거. 아, 뭐야, 실수했어 버추. 나 미션 좀 하자. 미션 좀. 아, 나 그리고 미션이 있었는데 깜빡했다. 아, 졌다. 씨부랄. 그래, all kill 해라, all kill 해라. 아, 나 미션 해야 되는데 씨부랄 깜빡했는데. 좋았어. 뭐 미션도 중요하지만 팀이 이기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예. 야, all kill 오졌다. 오져버렸네. 역시 로그랑 나랑 팀하면 뭔가 좀 잘 맞아. 나 1가면 안 되겠다 이거 1마 때문에. 아. 엥? 오, nice. Wow! 런처.
Alright, baby.
와, 미친. 오케이. 아, 까비. 안 맞았어. 어? 아, 이거 좀 아까운데. 아까운데. 한콤 싸움이긴 해요. 한콤 싸움이긴 해. 진짜 한 콤만 잡으면 되긴 해. 오, 왔다. 이겼다. 아! 뛰어야 되네. 못 뛰었네. 아, 아깝다. 오? 아, 이거 안 되겠죠? 아, 졌다 이러면. 상대 끌자면 다 있어가지고 이거. 아, 빤스런! 끌자만다! 오케이. 오, 피했어. 완전 심리전. 오? 아, 오! 왔다, 왔다, 왔다! 한발감! 오, 데미지! 한발감! 쌀이 들려, 살런처다, 이것이 바로. 아, 만잡. 아, 저거 답 없네, 진짜. <laughs> 랜드러너. 이모티야. <laughs> 랜드러너. 아, 오케이. 느낌이 안 좋은데 출발이 너무 안 좋다. 헤이도 뺏겨가지고 질풍각 보면은 피해야 돼. 와. 어? 아, 이렇게 해서 계속 게임 좀 약간 실수 많이 하는데 이거. 어? 아, 씨. 아, 졌다 이거는. 피가 너무 없다. 아, 난 1바 가면 안 되겠다. 이빨 어쩔 수 없다. 아, 좀 안 좋은데 이거 지금. 아, 위험하다. 오케이. 아, 근데 런처가 진짜 L만 진짜 기가 막히게 잘 잡네 이거 진짜로. 아, 좋다. 이거는 그냥 별로 안 아프죠. 일단 랜드러너. 와, 저 안 맞았어 미친. 오, 나이스. 아, 호도리 개새끼. 오늘 피격 친구들이 너무 잘하네. 와, 역시 호도리 새끼. 아이고, 깐다. 우와, 카운터! 한발감! 아, 호도리 개새끼야 저거. 호도리 저 스발람. 나이스. 유일한 대항마다 런처. 유일한 대항마거든요 런처가 지금. 엘마 존나 팰 수 있는. 와, 왔다. 슈타이어. 아이고 까비. 이런 점이 런처의 한계예요. 예. 이런 건 알고도 반응, 그 뭐야, 어, 뭐야. 아, 방금 저 아까운데. 아, 방금 알고도 이게 못 피하는 캐릭이라. 와, 펀치. 형 허리케인 롤은 저거 퍼니셔로 잡았어야 되는데. 아깝네. 이거 지금 되게 차이 큰데 이거 이겨야 되는데. 아, 힘들겠지 근데. 파이터라. 이기면 대박인데.
근데 런처라서 이게 좀 힘들어요. 아. 오, 데미지. 오? 제발. 딸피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겨 지가 중요하거든. 어? 아! 아, 맞았네 방금. 와, 미쳤다.
Alright, baby.
미쳤다 진짜 한발감. 아, 미션이 못할 생각을 안 하니까 못하겠네. 아, 나 그냥 이겨야겠다. 아, 씨, 생각을 못하겠다 저거. 아, 건망증이 심한가 왜 생각을 못하지? 아, 씨. 제가 미션 그냥 안 할게요. 아, 나 못하겠어 미션. 아, 씨. 집중하니까 이거 뭐 미션이 생각도 안 나네. 아, 미션 안 될 것 같아 이거. 아, 씨발. 개빡치네 미션. 다 까먹네. 아, 왜 잡혀 이거. 아, 또. 아, 오케이. 아, 뭐야, 머스켓. 아, 리볼버 들어야 되는데, 씨발. 아, 리볼버 들었어야 되는데, 아. 무게 헷갈려가지고, 이거. 아, 리볼버 들어야 되는데, 아, 존나 빡치네, 무기. 아, 이게 머스켓이, 씨발, 또 족같이 생겨가지고, 무기가. 아, 이거 리볼버 들었으면. 데미지 얼마 약간 분신 한 방 안 깨진다, 저거. 템이 좀 안 좋아서, 분신 한 방 깨지지가 않네. 와, 좋겠다, 이거. 아이고. 네, 좋아요. 아, 근데 이거 한 콤만 좀 더 하면 좀 좋을 것 같은데. 이러면은 데미지 똑같아, 그냥 두 콤에 죽는 거는. 피가 한 콤이랑 두 콤이랑 차이가 심해가지고. 한 콤만 더 하면 딱 좋다, 진짜. 무조건 이긴다. 오케이. 질풍각 빠졌어, 질풍각 빠졌어, 질풍각. 지금 갈만한데, 슈아 없어가지고. 아, 지금 스킬 아무것도 없는데. 늦게 가면 이거 슈아 상대가 먼저 와서 이거 못 이길 텐데, 절대로. 아, 오, 나이스. 그렇지, 좋아. 야, 방금 질풍각 라덴 좋았다, 진짜. 슈아. 아, 비트인데, 이거. 아, 아니, 비트 딱 봐도 보이는데. 여기 들어가면. 아, 한 콤에 못 죽이겠는데, 큰일 났네.
아, 두 콤이라서 이거 똑같아 어차피. 아, 이러면은 피 뺀 게 의미가 없어서. 쫄보쳐 그냥. 아.
수고했어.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스프리가 안되네. 와, 이게 스프리가 안되네. 아, backstep 할 걸 그냥. 아, 장진호 보낼 걸 그랬나 그러면은? 그럼 차라리? 아, 이게 장진호 보내기 안 나. 아, 로우가 너무 아쉬운 캐릭이 너무 아깝다 이게 보내기가. 아, 다음 판은 장진호 보내자. 이거 모르겠다. 혹시라도 이 판 이겨서 막판 가면은 장진호 보내야겠다 그냥. 아, 망했다. 엘마한테 게임 터졌네. 아, 아이고. 어, 뭐야, 뭐 맞았어? 죽었다. 끝났다, 씨부랄. 아니, 이거 무슨 씨발. 희망이 없네. 아. 현자 타임 오네, 갑자기. 아, 그 두 판 진 게 좀 아쉽긴 하네, 근데. 아, 씨.